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반갑습니다. <laughs> 저는 지금 후배를 만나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아이고, 날씨가 많이 풀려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전 이따가 또 브이로그 겸 또 만날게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끝! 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금 후배를 만나서 카페에 들어왔어요. 너무 더워서 정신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카페 들어오는 거를 못 찍었어요. 다음번에 꼭 찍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지금 후배랑 같이 카페를 들어왔는데 여기 카페 분위기가 진짜 좋아요. 보시면 이렇게 생겼는데 가운데 빵 베이커리도 팔아요. 그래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혹시나 궁금하시면 댓글에 달아주시면 제가 남겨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저의 후배를 소개시켜 보도록 할게요. 인사 한번 <laughs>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
몇 살이에요?
저는 21살이에요.
<laughs> 21살, 저보다 한 살 어린 친구와 함께 카페를 왔습니다. 어색해요. 아직 초보자라서.
저도 어색해요.
<laughs> 초보자라서 많이 어색해서 그래서 어떤 말을 해야 할지 <laughs> 점점점
점점점.
좀 이따가 또 자리를 옮기게 되면은 또 설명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여러분, 여러분 즐겁게 봐주세요. <laughs> 안녕.
귀여워.
<laughs> 네, 저희가 갈 곳은 여기입니다. 들어가 볼까요? 여러분, 닭도리탕을 시켰는데 닭도리탕이 나왔어요. 여러분, 저는 후배랑 맛있는 저녁 먹고 다시 올게요. 안녕!
네, 제가 드디어 맛있는 저녁밥을 후배랑 같이 먹고 집에 들어가는 길입니다. <laughs> 끝까지 다음 편엔 더 재밌게 제가 꼭 주의해서 더 많은 <laughs> 브이로그를 올려드리겠습니다. 혹시라도 궁금한 점이 있거나 그러면 댓글에 달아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동영상 많이 찍겠습니다. 마지막은 항상 똑같이 <laughs> 구독과 좋아요도 항상 눌러주세요, 여러분. <laughs> 감사합니다.